안녕하세요. 기축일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다시 동영상을 찍었습니다. 찍겠습니다. 어, 기축일주는 음, 이러한 여러 가지 특징을 음, 가지고 있죠. 편재가 어, 지장간에 놓여 있기 때문에 돈에 대한 관심이 되게 많아요. 일을 놓지 않아요. 계속 일을 하죠. 일을 만약에 안 하게 되면 굉장히 아픕니다. 신병에 걸릴 수가 있어요. 이 두 글자 자체가 곡각에 해당되기 때문에 신병, 우울, 비관, 음, 뭐 이런 음, 고독, 음, 침잠 요런 거에 들어가기 때문에 일을 안 하면 더더욱 힘들어져요. 아파요. 너무너무 너무너무 아파요. 그러니까 일을 어, 놓지 않아요. 계속 일을 하게 되는 거죠. 그렇지만 관대에 놓여 있어. 그러면 이 돈 만약에 그 음, 융자를 냈거나 뭐 어떤 식으로든 돈을 썼어. 그래서 그것을 버는 대로 다 빠져나가요. 충이 들어버렸기 때문에 얘가 얘 역할을 못해. 그래서 돈이 자꾸만 새요. 정말 추구하는데 자꾸만 새. 그런 형태가 돼요. 그리고 식신이 양에 놓여 있고 비견이 묘이죠. 그것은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릴게요. 이 평두, 곡각, 오리, 역마, 구름, 천액성, 태극기인, 오미공망, 제국인, 육수 뭐 이러한 것들 때문에 이 사람의 특징이 정해지는데 근면하고 성실해요. 바깥은 소를 말하는 거죠. 계속 일을 합니다. 겨울밭에 오리라고 해도 어, 위아래가 어, 환경이 힘든 거죠. 둘이 같이 있기가 힘든 거죠. 뱀이라고 해도 입 뚫린 뱀이라고 해도 얼음밭에 뱀이 있어. 그럼 얘가 지금 적절한 자리에 놓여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이 기축이라는 자체가 해로에, 부부 해로에는 뭔가 문제가 있다. 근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연주 월주에 뭐가 있느냐에 따라서 또 이렇게 어, 더 부드러워지는 경우도 있고 더 안 좋아지는 경우도 있지만 일단은 그렇다는 거. 그리고 욱성질이 있고 신기에 대해서는 신앙심이 굉장히 깊은데요. 이 사람이 곡각이기 때문에 신에 대한 그 느낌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종교하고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돈을 많이 지출을 합니다. 뭐 굿이랄지 뭐 이쪽 그 무당 쪽이랄지 이런 데에 관심이 굉장히 많아요. 명리학 이런 쪽에도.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는 돈을 써요.
그런데 이거 하느라고 만약에 융자를 얻었어. 그러면 얘를 갚느라고 계속 써야 돼. 그럼 아버지죠, 편재는. 시어머니이기도 하죠. 그러면 아버지하고 시어머니가 제대로 된 역할을 잘 못해. 근데 나하고 충이 들었어. 그러면 어, 대립이 되는 거죠. 아버지하고 잘 화합을 못해. 시어머니하고도 기본적으로 화합이 잘 안 돼요. 그러면 이 충이 들어, 지, 지장간에 충이 들었다는 것은 여기가 의심이 많고 불안하고 불안하고 어, 비관적이고 이런 특징을 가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양성장을 하게 되고 자수성가를 하게 되고 비밀이 되게 많고 고지식해요. 고집이 세요. 구두쇠이고 원망, 비평, 불만이 많아요. 그래서 직장에서 만약에 부당한 일이 있었다. 그럼 그거를 얘기를 해요. 그래서 설화를 탑니다. 구설. 말빨이 세기 때문에 야 이거는 이거는 부, 부, 부당하다 이야기를 해요. 남자 경시라는 것도 같은 맥락인데 남자를 무시하는 게 아니고 경시하는 게 아니고 남자하고 나하고 똑같은데 동등한데 왜 저 사람들은 저렇게 하고 나는 왜 안 되냐. 내가 리더가 될 수 있지. 왜, 왜 내가 여자이기 때문에 안 되냐. 이런 식으로 어, 남자 입장에서 보면 어, 경시를 하는 것 같다. 그런 느낌이 드는 거죠. 근데 동등하다는 의미이고 잘 돌아다녀요. 버드나무에 구름이니까 잘 돌아다니겠죠. 역마가 꼈으니까. 오리도 역마가 꼈으니까 돌아다니는 거죠. 기 자체가 잘 돌아다니는데 이동하는데 소비가 좀 많이 된다는 거. 어, 그리고 기분 나쁘면 얼굴에 티가 바로 나, 나타나요. 그러니까 내가 가주가 돼야 되고 득자부별이고 이성 관심, 이성에 대해서는 관심이 좀 있고 관심이 많아. 왜냐면 이 사람은 느끼는 사람이야. 일찍부터 성에 대해서, 성, 섹스에 대해서 굉장히 잘 느끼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어, 느낌이 있기 때문에 남자를 좋아해. 그래서 이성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습니다. 그리고 밝지가 않아. 어두워. 조금. 그리고 내가 제일 잘났어. 사실은 내가 조금 음, 자만심이 좀 있어요. 그리고 나이가 갈수록 고지식해서 처음에는 안 그러지만 나중에 나이가 좀 들으면 아유 뭐 그까이 거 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되잖아요. 그러면 외도율이 조금 높아질 수 있다는 점.
자, 계비관이 있다는 건 성, 성질이 욱성질에다가 계비관까지 있어. 그러면 폭력성이 약간 드러나는 거죠. 비인까지 있으니까 폭력적이라는 거죠. 그리고 음, 인성이 공망이고 제고기인이라는 것은 머릿속에 어, 주판 하나가 들어가 있어요. 계산기 하나가. 그래서 어, 돈을 되게 아껴요. 모아놓는 습성이 있어요, 이 사람은. 그래서 내가 써야 될 때는 내가 딱 쓸 수 있는 그런 어, 여건이 돼요. 내가 써야 되겠다. 그러면 돈을 바로 마련할 수가 있어요. 모아놓기도 하고 저축성이 강하니까. 그리고 육수하고 음욕이 있기 때문에 아, 뭐라고 할까, 어, 느끼는 거죠. 음, 성욕이 굉장히 좀 높아요. 그리고 어, 남자 입장에서는 남년이 들었다는 것은 여자 문제가 끊임없이 발생해. 어, 그리고 몸이 공망이고 인성이 공망이기 때문에 인성이 타주에 어, 연월주에 인성이 들어오면 어, 모친떡을 보게 되고 또 공부도 끝까지 해서 선생님 역할을 선생님으로 갈 수가 있어. 왜냐면 규칙적인 거를 잘 가르치기 때문에 따박따박 말도 잘하고 이 어, 축이라는 것은 어, 반복 작업을 굉장히 잘하는 달인이잖아요. 그래서 어, 선생님 역할을 굉장히 잘할 수가 있어. 인성이 있을 경우에, 화가 있을 경우에. 그런데 인성이 없어. 그러면 인성이 공망됐는데 인성이 없다. 그러면은 어, 못 배워요. 항난 항마가 따라서 어, 이 배움이 빨리 끝나고 모친떡이 없어져요. 그러기 때문에 이양성장과 자수성가가 오는 거죠. 이제 만약에 미의 경우에는 공망이잖아요. 비견 공망이죠. 비견 공망인데 만일 연월주에 어, 미가 이렇게 왔다. 어, 여기에 됐든 여기가 됐든 연월에 왔다. 그러면은 형제간 중에 어, 먼저 죽은 형제간이 있는 거예요. 어, 부모님한테 물어보시면은 어, 여기에 어렸을 때 유산 낙태 아니면은 조금 컸는데 아기가 죽었어. 이런 경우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여기에 있다. 여기 연주가 아니고 여기에 있다. 그러면 조금 애지간치 커가지고 잘못되는 경우, 교통사고나 뭐 이런 경우로 이렇게 발생할 수가 있다는 거죠. 결국 형제간에 비견이라는 것은 나잖아요. 나하고 형제간인데 형제간에 어, 흉화가 있어. 멀어. 멀어요. 그 묘의 특성은 돈을 자꾸만 모아놔.
그리고 어, 화개는 이별과 만남을 조금 반복해. 복고살, 재생살이니까. 그런데 이 식신양이라는 것은 내 자식을 양육하는데, 양자 보내는데 왜 양자를 보내냐? 만일 내가 어, 자식을 유학을 보낸다던가 다른 사람한테 어, 양육을 보냈어. 그러면 식신의 양이 들면 내가 내 자식은 너미 키워주는 거고 너무 자식은 내가 키우는 겁니다. 내가 지금 현재는 어, 내가 이제 자식을 떠, 떨어뜨려 보냈어. 그래서 뭐 고아원이 됐든 어디가 됐든 유학이 됐든 어떠한 형태로든 내가 안 키우고 너무 손으로 키우는 거죠. 그런데 내가 나중에 이제 결혼을 했든 어쨌든 호래비하고 결혼을 하면 뭐 아기가 딸린 음, 남자하고 결혼을 하던 어떤 형태로든 내가 하숙집을 하든 입양을 하든 이런 형태로 아기를 못 낳든 이런 형태로 다른 사람의 자식을 양육하게 되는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어, 그게 바로 식신의 양의 형태가 되겠습니다. 여자의 경우입니다. 자, 그렇다면 자, 이 간단히 이런 거를 전부 다 조, 도합해서 조합해서 얘기를 해보자면 어, 성을 느껴. 성을 일찍부터 느껴. 그런데 남편의 형태가 자식이 뭔 여기 들어와 버려 있기 때문에 그 뭐냐 부정포태의 양상이잖아요. 이성운이 굉장히 빨라. 이성운이 빨리 연애를 한다는 얘기죠. 빨리 연애를 하는데 얘가 어, 남자 자체가 제대로 된 남자가 안 들어와. 왜? 이미 가녀지동도 있고 음, 귀도 이성난이 있잖아요. 이것 때문에 이미 제대로 된 짝이 아니라 뭐 유부남이 됐던 나하고 결혼할 수 없는 상황에 어떠한 남자가 딱 들어와. 그래서 얘를 애기를 먼저 낳아. 그러면 얘를 고아원을 보내든 얘네 얘네 그 본가로 보내든 내 자식은 이쪽으로 보내는 상황이 돼버리는 거죠. 그러면 남편하고 나하고는 해로하는데 문제가 있고 이 시어머니하고도 나하고 불편한 관계에 놓여. 그럼 이제 나중에 이 여자가 나중에 어, 애 딸린 남자하고 결혼을 하게 된다면 그럼 이 아이를 내가 양육하게 되는 상황이 오는 거죠. 이렇게 흘러가기 흘러갈 수 어, 가능성이 있다는 거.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는 음, 귀도의 부동산 성재는 이 사람이 집을 사잖아요. 부동산을 사잖아요. 그러면 딱 삼 년만 음, 깔고 앉아 있었다. 그러면 이 집값이 올라갑니다. 올라가요. 떨어지지가 않아요. 그렇게 해서 어, 돈이 어, 발생이 돼요. 내가 저축해서 이렇게 모으는 것도 그 시, 모으는 심리도 있지만 이 목돈이 마련되는 그 과정을 보면 보통 이 집을 선택할 때도 음, 싼 걸로 잘 사거든. 음, 그래서 여기에서 돈이 어, 발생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왜 이, 이 재고귀인이 됐냐면 만일 사실 어, 정재나 정관이 들어서 따박따박 돈이 나오는 공무원 사주잖아요. 정관이나 정재. 이 정관이나 정재가 천귀해가지고 이게 어, 공무원 공무원 사주여가지고 돈이 따박따박 나오면 그 돈을 어, 인간이라는 것은 다 쓰게 돼 있어요. 근데 이 돈 따박따박 내가 남편을 믿고 벌어 번 돈을 어, 내가 쓸 수 있는 상황이 안 돼. 그러면 이게 돈을 아끼게 돼 있어요. 그게 바로 재고귀인입니다. 돈의 소중함을 알기 때문에 이 돈을 아끼게 되는 거예요. 아. 그리고 고독하고 침잠에 빠지게 되는 것은 묘의 특성이기도 하고 화의 특성이기도 한데 외로워요. 외롭고 고독해. 그러면 내가 어, 시박대패기 때문에 일찍 죽냐? 그건 아니야. 일찍 죽을 수도 있어요. 자기가 자기 자신을 해할 수가 있어. 계비가 나고 비인이 있고 탕화가 있기 때문에 엎어버려 판을. 그런데 이 사람이 요 앞뒤 내용이 뭐에, 뭐에 들어있느냐에서 또 달라지죠. 그런데 요 사람이 어, 늦게 결혼을 한다. 늦게 결혼을 하면 안정된 삶을 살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밖에서는 또, 또 반듯해. 자, 인성이 오면 선생님이 될 수 있는 것처럼, 그럼 인생이 어, 이런 식으로 안 흘러가죠. 만약에 정인, 편인, 전인이 됐든 편인이 됐든 인성이 딱 와서 내가 조우를 받게 되면, 그러면 어, 이성이 아무리 관심이 많아도 빨리 애를 낳거나 이러한 것을 차단을 시켜주죠. 인성에서. 그러니까 인생 자체가 달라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하나만 가지고도 육십 가지의 삶의 형태가 나오는 거죠.
외롭지만 음, 결국 침잠하면서 내가 왜 그럼 나는 왜 고독해야 되나? 그거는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이거를 어, 어, 이 사주 명리학을 어, 이 푸는 이유는 그렇습니다. 제 생각에는 알고 대처하자 이거지. 변화시킬 수는 있어. 물론 변화시킬 수는 있어요. 근데 알, 알자 제대로. 이거 우리 우리 팔자가 이러니까 우리 이거 어 비관하자라는 의미가 아니고 내가 이렇게 흘러갈 수밖에 없는 그런 성향을 지니고 태어났으니까 그럼 이거를 조금 자제하면 요쪽 방향으로 흘러가지 않을까? 요거를 제시하는 게 어, 명리학의 역할이 아닌가 싶습니다. 감사합니다.